공장님 오늘 점심은 라면으로 그냥 먹죠.
아, 술 먹어도 속쓰려. 아,
더 많이 쓰이시나 봐요.
야, 요즘 중고차 좀 알아볼 데 없냐?
중고차요? 중고차. 근데 제 친구 중에도 딜러 많거든요. 그냥 아무거나 사시면 돼요. 그냥 아무 상사나 가셔가지고 사도 다 똑같아요, 요즘에는.
다 똑같나?
다 똑같아요. 중고차가 다 거기서 거기지.
아, 그래?
예, 그럼요.
아, 중고차인데 좀 믿음이 안 가긴 하네.
아휴, 어디 가나 다 똑같아요.
똑같아?
뭐 중고차 뭐, 에이, 뭐 똑같지.
이게 손님한테구나? 아니, 이게 막
회장님, 저 질문 하나 있습니다. 저 중고차 진짜 많이 알아봤거든요. 족밥차, 침수차, 대파차, 폐차만 아니면 정말 괜찮을 것 같은데 한 대만 뽑아주시면 안 돼요?
어느 상사든지 그 차량의 성능보다도 판매만 혈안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. 평소에 중고차를 꼼꼼히 따져보는 학생은 다 SK엔카를 갈 거라고 저는 생각하겠습니다. <laughs>